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요, 이 간단하게 요약해 보면은 이 유대인들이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이 세례 요한에게 보내어서 그가 누구인지, 그의 정체가 누구인지를 묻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은 주의 길을 곧게 하고자 이렇게 선포하는 자이고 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은 그의 신발끈을 푸는 것조차 감당할 수가 없으며 어, 지나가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을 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하면서 어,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십구 절 말씀 보니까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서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네가 누구냐? 도대체 네가 누구냐? 아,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십 절 말씀에 요한이 숨기지 않고 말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라. 그럼 넌 또 누구냐? 이십일 절에 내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다. 그러면 그 선지자냐? 아, 내가 그 선지자냐? 하니까 아, 그 선지자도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도대체 너는 누구냐? 누구냐? 라고 말하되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아, 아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당시 유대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 주변에서 모여서 세례를 받고 어, 그의 말씀을 듣고 그의 그 회개를 외치는 세례를 통해서 많이 회개도 하고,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 주변에 모여서 혹시 세례 요한이 어, 회개를 외치면서 세례를 베풀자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많은 기대감을 가졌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것이죠. 뭐 요즘으로 보면 뭐 아이돌과 같이 유명한 영화배우와 같이 정말로 사람들이 많이 주위에 모여서 뭐 사진도 찍고 사인도 해달라고 그러고 뭐 이런 어떤 유명한 그런 연예인과 같은 그런 사람이 바로 세례인이었, 세례 요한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요, 사람들에게 인기와 영광을 얻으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면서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고 자신의 분수를 알고 겸손히 해야 할 말을 했는데 그것이 뭐냐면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그 말씀이 자신을 향해서 하는 것임을, 나의 소명은 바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이라고 하는 분명한 그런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렇게 고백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소개하는 이 세례 요한은요, 어쨌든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한계를 알고 또 자신이 지켜야 할 경계를 넘어서지 않고 현재 자신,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명에 충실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데 어, 혹시 나를 드러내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 때문에 예수님이 가려지고 어, 복음이 가려지고 있지는 않은지, 예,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어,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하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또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 예, 바리새인들이 이 세례 요한에게 네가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면서 왜 세례를 베푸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묻는데요. 당시 세례를 베푸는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메시아, 그리스도의 일로 어, 행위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에, 그들은 그렇게 에, 묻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십오 절 또 물어 이르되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그러면서 요한의 대답이 이십육 절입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이십칠 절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자신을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라고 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강조했다고 한다면, 오늘 어, 두 번째 이 세례 요한의 이 고백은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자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당시에 이 에, 신발끈을 푸는 그 신발끈을 풀어주는 것은 주인의 신발끈을 풀어주는 것은 종이 해야 될 일이었거든요. 아, 물론 뭐 자신이 신발을 벗고 하는 것은 자신이 요즘에 하지만은 옛날에 주인들은요, 종이 신발끈을 풀어서 어, 어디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신은 그런 신발끈을 푸는 종이 되는 것조차도 충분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다. 그리스도와 나를 비교해 보면 정말로 그런 사람이다. 나는 아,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 나는 여기서 세례를 베푼다고 내가 메시아도 아니고 그리스도도 아니고 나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례 요한을 통해서요, 우리가 늘 어, 해야 될 것이 우리가 첫째도 겸손이요, 두 번째도 겸손이요, 세 번째도 겸손이라고 하는 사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도 늘 겸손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겸손할 때 우리가 말과 때와 때에 대한 분별력이 생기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직장에 가거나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내가 해야 할 말과 하지 않을 말, 내가 끼어들어야 될 때와 끼어들지 말아야 될 때, 에, 또 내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는 아, 내가 이런 어, 세례 요한과 같은 겸손함을 아, 배울 때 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요. 어, 세 번째로 이 세례 요한은 이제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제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어린 양 하면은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뭐 이 어린 양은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로 드리는 뭐 양이나 염소나 소나 뭐 어떤 그런 부분인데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 어, 부분은요, 이 부분은 어, 예수님이 어떤 분임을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인류에게 죄사함의 길을, 천국 가는 길을 마련해 주고자 양과 같이 속죄 제물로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예수님의 세례받는 장면이 이제 그 밑에 나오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받는 세례는요, 세상 죄를 지신 어린 양의 대속적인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예수님 위에 머무는 것들을 보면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고 또 세례 요한이 이것을 증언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성령께서 증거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지만 성령께서 증거해 주셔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증거하게 하는 것이고, 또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깨닫게 하는 것은 뭐냐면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성령이 밝혀 보여주심으로 깨닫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것도, 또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깨닫는 것도 바로 성령께서 해주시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 이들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하면서 어, 예수님을 메시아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어, 깨닫게 해주실 때 깨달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는 임경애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어린 시절에 가난하다는 이유로 차별과 무시를 받은 저는 부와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회사에 들어가 일에만 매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쟁쟁한 스펙의 직원들을 제치고 리더의 위치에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스스로 좋은 리더라고 하는 자아 도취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식 자리에서 필름이 끌, 끊길 정도로 술을 마신 저는 부하 직원에게 성추행으로 고배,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 후 직위 해제를 받고 난생 처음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무기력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언니가 다니던 교회로 인도가 되었고요. 그러다 창조 사역이라고 하는 주일 설교를 듣던 중에 모든 것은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면 끝낼 분이 없다라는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이후 저는 살기 위해서 모든 예배와 양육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이 땅의 질서에 순종해서 인간인 세례 요한에게 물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과 달리 저는 살면서 한 번도 하나님의 질서 안에 거한 적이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통치를 받기 시작하면서 수치와 모멸로 낮아진 환경과 인정하기 싫은 질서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그동안 제가 얼마나 옳고 그름의 가치관으로 많은 사람을 고통 속에 몰아넣었는지 깨달아지게 되었고, 그제서야 비로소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런 너를 위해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하시면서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고, 주님은 그렇게 저를 새롭게 창조하시며 약속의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피해자인 줄 알았던 제가 가해자이었고, 뭐 이 모든 것이 내 삶의 결론이자 저의 구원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즉시로 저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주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적용하기 직장 상사의 지시나 아, 질책에 토를 달거나 반박하기보다 먼저 네하고 대답하겠습니다. 직장에서 일할 때 독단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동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이것이 규칙 말씀인데요.
어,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겸손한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새 생명을 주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나의 죄인된 실상과 주제를 알게 하시고 또 신, 어, 나의 분량을 알게 하시고 내가 지켜야 될 경계를 넘지 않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매일 말씀을 보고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어, 조명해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로 아버지 세례 요한처럼 주님을 증거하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걸어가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으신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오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 제목 삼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간단히 살펴보면은요, 예, 세례 요한이 이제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또 예수님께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는데요. 어, 세례 요한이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말을 듣고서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여기서 두 제자는 세례 요한의 제자를 말하지요. 두 제자 중 하나인 이 안드레가 시몬을 데려오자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게바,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시고요. 이튿날에 예수님이 빌립을 제자로 부르시고 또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것은 어, 오늘 본문에서 이 제자를 부르시고 또 제자들에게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교회에 나오게 하시고 또 믿음을 주시고 어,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 제자들은 뭐 그냥 뭐 그물을 버리고 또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서 제자로 나갔지만 우리는 뭐 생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이 아니고요. 어쨌든 예수님을, 예수님의 가르침과 또 예수님의 말씀을 좇아서 살아가기로, 그 이전에는 이제 내 모습대로 살아갔지만 이전에는 이제는 말씀을 좇아서 따르라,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그저 그냥 와서 그냥 이렇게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을 나의 스승으로 또 나의 신앙의 샘플로, 모델로 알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수님을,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고요. 각 사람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동일하게 나를 따르라 말씀하고 있는데, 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이 반응에 대해서 어, 오늘 참 어, 이 세례 요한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는데요. 세례 요한은 이 땅에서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을 잘 알게 되고요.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십오 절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저께 본문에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주의 길을 굳게 하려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또 어, 자신은 어, 이제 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에, 신, 신발끈도 어, 풀지 못할 정도의 그런 사람이다. 나는 죽어야 되겠고 그분은 흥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 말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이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면서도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요. 삼십칠 절에 삼십칠 절 보니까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여기 두 제자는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세례 요한의 제자예요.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제자들이 많이 모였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기 제자를 만들려고 하지 않고 예수님을 보자 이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자, 삼십칠 절에 보니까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세례 요한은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자신의 두 제자, 오늘 뭐 밑에 나오는데요, 안드레와 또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 두 사람에게 이제 예수님을 기꺼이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요, 사사로운 욕심으로 그들을 자기 곁에 붙들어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 사람들이 세례 요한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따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따르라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라. 나를 믿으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나는 구원자가 아니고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 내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도 참 좋아요. 참 인기도 좋고 또 정이 많으면 친구도 많고 또 주위 사람들도 많이 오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그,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요. 어, 뭐 경조사 때 사람이 많이 오면은 참 복되다고 하는데 그것이 뭐, 어, 그 사람의 어떤 뭐 사회생활이나 또 그동안의 에, 삶을 증명하는 어떤 그런, 어, 성적표가 아니고요. 어, 우리가, 어, 그 사람들이 올, 올 때에 내가 그들을, 그들에게, 아, 내가 따르고 있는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가, 그것도 기꺼이 소개할 수 있는가, 나에게, 나를 보지 말고 내가 믿는 예수님을 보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따라가고 있으며 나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있는 제자입니까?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두 번째로는 오늘 사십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 세례 요한이 어떻게 보면 참 전도했다고 하는 건 좀 그렇고요. 어쨌든 전도에서 예수님을 찾아간 이, 이, 이 안드레와, 아, 빌, 예, 안드레와 이, 예, 베드로를 말하고 있는데요. 안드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자마자 예수님, 어, 안드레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데요. 그러자마자 하는 일이 있어요. 예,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시몬을 찾아가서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찾아가서 내가 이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하면서 또 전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사십, 어, 또 빌립, 빌립이 또 나오게 되는데요. 어, 빌립 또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한 이후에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소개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절에서 사십육 절에 이 안드레와 빌립의 공통점은요, 예수님을 알게 된 뒤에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을 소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요, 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왜 괜히 따르겠습니까? 예수님을 알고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죠. 그분은, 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는 그리스도만이 나의 자랑이고 전도는 당연한 의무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십칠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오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 사십칠 절 말씀, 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칠 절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거 꿰뚫어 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뭐라 그래요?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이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있을 때부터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나다나엘, 나다나엘이 사십구 절에 대답합니다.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시로이다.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이 나다나엘에 대해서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라고 말하면서 오십일 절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한 것도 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람과 또 인간 사이에 중보자이심을 믿고요, 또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유일한 사다리이심을 믿는 것이고, 주님은 나의 행실뿐만 아니라 나의 생각과 감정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믿고 따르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치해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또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고 또 나의 아픔과 또 나의 기도 제목까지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분을 따라가고 또 그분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 년 만에 다시 찾아오신 주님이라고 하는 이성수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아버지가 간경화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뒤 어머니는 친척의 소개로 교회를 다니셨지만 저는 신앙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바로 취직이 되어 결혼을 했고요. 이렇게 삶이 안정되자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일이 잘 풀려서 풍요로운 살, 시, 아, 삶을 시작, 영위했습니다. 그럴 수, 어, 그러나 그럴수록 아내와의 관계는 악화되었습니다. 저는 이를 개선하려기보다는 그것을 핑계로 사업에 더 열중했고 어, 오디오와 자동차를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낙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게다가 저를 전도하려고 하는 친구를 핍박하기, 핍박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저는 사업이 망하고 나서야 신앙생활을 하게 시작을 했는데요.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에 대한 응답인 것을 알게 되었고, 또는 너는 내 것이라 말씀에 감동해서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신앙은 여전히 물질 욕심이 가득한 기복 신앙이었습니다. 이런 저를 불쌍히 여기신 주님은 저의 보금자리가 압수수색을 당하게 하심으로 십 년 만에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 사건은 저에게 광풍 같던 고난이었지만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듣고 저의 물질 욕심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질서에 순종하지 않고 헛된 희망을 좇는 저에게 이 사건은 반드시 있어야 할 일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나를 짓누르던 고통에서 벗어나 온유한 마음과 평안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율법적인 신앙생활로 내가 옳고 남들은 틀리다고 외치며 감사를 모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저에게 에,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고 말씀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가족 모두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기도하면서 복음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도를 우선으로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적용하기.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손자를 만날 때마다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며 전도하겠습니다. 아내의 이야기를 판단하지 않고 잘 듣겠습니다. 오늘 어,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음성은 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그리고 주님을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